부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연산동 위치한 린바이크 부장 김상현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친절한 사장님 린바이크 김상현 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제가 좀 좋아하는 바이크입니다.
네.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릿밥 모델입니다. 이 연식은 2016년식이고 키로수는 34,000km 정도 탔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450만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소품 같은 경우에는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 70%, 패드도 한 60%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70%, 패드 같은 경우에도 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3종 오일이 또 교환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이나 스트릿 밥 2016년식.
네.
그럼 다이나 중에서는 따끈따끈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죠?
그렇죠.
17년도부터 이제 소프테일로 합류했죠. 아, 18부터 들어갔습니까?
18부터 이제 소프텔로, 예, 넘어갔습니다. 네.
그래도 뭐 나름 따끈따끈한 다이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다이나가 이제 할리 중에서도 가성비에 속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신차부터 금액이 조금 착한 금액으로 나오고, 하지만 뭐 투어링급에 들어가는 엔진, 미션 뭐 이런 것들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엄청난 또 이 주행 퍼포먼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다이나 스트릿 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핸들은
순정 10인치에서 살짝 이제 튜닝 됐는데, 살짝 몸으로.
튜닝 되죠. 그러니까요. 이게 뭐 사슴 뿔처럼 생겨가지고 디자인도 독특하고 제가 앉아보니까 편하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네.
자, 라이트 깨끗합니다. LED고, 그리고 휀다 부분 뭐 뒤쪽까지 뭐 까진 곳 없습니다. 그리고 쇼바 양쪽 다 돌판 크기 없죠. 그리고 엔진룸 쪽, 자, 흡기가 크롬으로 되어 있네.
순정입니다. 네네네.
그리고 실린더 헤드 이런 거는 검정 무광 처리되어 있고, 캠 커버, 미션 커버 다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순정이죠.
네, 순정입니다.
머플러 크롬도 깨끗합니다. 뒤쪽에 저 끝부분 보니까 제자리 쿵 한번 가지고 살짝 잠그기 기스가 있고, 저 머플러 언더 부분에 뭐 저기는 아마 코너 돌면서 살짝 되지 않았나, 살짝 기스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가방이 다이나에 들어간 가방이죠, 그죠?
맞습니다. 다이나 전용 가방입니다.
깨끗합니다. 가방 상태 너무 좋네. 자, 뒤쪽 휀다, 그리고 왼쪽 가방 역시 양쪽 세트로 해놨기 때문에 상태는 양쪽 다 좋습니다. 그리고 좌측 엔진 블럭 좋죠. 자, primary도 상태 좋습니다. 자, 등받이 tandem 시트, 자, 운전자 시트까지 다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기름 탱크도 찌그러진 것도 없죠.
네, 없습니다.
자, 핸들 그립 불꽃 모양 들어가 있고, 스위치 뭉치, 마스터 실린더 다 상태 좋습니다. 자, 16년 되면은, 16년식이면 그래도 나름 또 9년차.
네. 그렇죠.
자, 1년만 있으면 10년차 돼가는 차량인데, 뭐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네. 네.
뭐 특별한 뭐 상처는 없는 것 같고, 제자리 쿵 정도야 뭐 바이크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자리 쿵 자국이 우측에 머플러 끝자락에 살짝 있고, 그 외에는 뭐 다른 데는 크게 안 보는 것 같아요. 자, 차량 상태, 외관 상태는 이 정도면 턱턱 A급이고, 아까 옵션 비용이 얼마나 했습니까?
네. 대략 한 450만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옵션 설명해 주십시오.
앞에서 보시겠습니다. 앞에서 보시면 할리 정품 C가 잭 되어 있고요.
네, 시가잭.
네, 그리고 좀 전에 방금 말씀하신 편하다는 핸들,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ED 라이트 되어 있고요.
이게 할리 정품 아닙니까?
네, 할리 정품은 아닙니다.
이거 할리 마크가 있는데.
아, 맞네. 할리 정품 맞네요. <laughs> 할리 정품이네요.
아이고, 김 부장님.
아, 못 봤습니다.
지거를 지가 몰라.
<laughs> 할리 정품 맞네요.
<laughs> 할리 정품이, 친구야, 어이, 친구야. 이게, 이 싸제면은 한 <laughs> 20만원도 안 하는 건데, 정품이면은 이거 6, 70만원 합니다.
할리 정품이네요. 아, 그럼 옵션 좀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한 500만원 되겠네.
<laughs> 네.
싸제로 계산했구나.
아, 맞습니다.
아이고, 김 부장님. 자, 그리고
보시면 밑에 엑셀 캡 되어 있습니다.
엑스캐, 이제 가드.
네, 그리고 엔진 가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게 주유구 캡 할리 정품으로 이게 똑딱이 말고, 예, 키로 다니는, 예, 닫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할리 정품 쭉 해. 아, 열쇠 구멍, 키 있는 거.
그리고 보시면은 이 foot peg, 그리고 tandem 튜브, 네, 다 할리 정품으로 다, 할리 정품 들어가 있고요.
네. 발판, tandem 발판, 운전자 발판, 양쪽 다. 시택 연장선 예를 보면 인디케이터는 없는데, 그 연장선 보면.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보시면 가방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방. 그렇죠. 가방 양쪽으로.
네, 그리고 보시면 등받이, 할리 정품으로 등받이 되어 있고요.
등받이. 예.
네, 그리고 보시면은 비싼 건 아니지만 핸드폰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
네, 그리고 홈커버.
홈커버.
네, 이렇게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뭐 튜닝이 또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500만원 가까이 되겠나, 아까 저거 LED 정품이니까.
네, 네,
그리고 필요한 옵션들은 뭐 어지간한 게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튜닝비 500 정도.
대략, 네, 500.
시도 한번 봅시다.
<laughs> 네.
자, 우리 김 부장 키가 168입니다. 시도 참고하시고, 저것도 발이 다 닿죠, 그죠?
네.
자, 시동 큐. 자, 일단 깜빡이부터 켜봅시다. 깜빡이. 자, 반대쪽. 자, 쌍라이트. 자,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한번 켜. 자, 반대쪽 브레이크가 들어와 있네, 뒤에. 자.
자, 브레이크 등이 들어와 있어요. 예, 그거 뭐 센서 저희 그 접촉이 붙어 있는가 본데 그거 체크하십시오.
아, 네. 네.
뭐 할리 참 고집병이다, 그건 그죠? 예? 예? 고집병이야, 고집병.
맞아요, 맞습니다.
자, 앞쪽에 센서가 지금 내가 봤을 때 붙어 있어요. 더블 D 좀 뿌리면 됩니다.
요거는 그냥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더블 D 좀 뿌리면 됩니다.
네.
고집병이다. 근데 할리 조금만 지나면 다 그렇더라고. 자, 이것도 제가 어김없이 시운전하고 왔습니다.
네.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우리 또 린바이크 김상현 부장님이 소개하는 바이크입니다. 2016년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릿 밥입니다. 다이나 계열이 이제 17년부터 소프테일로 합류가 됐죠. 그래서 다이나 계열 중에서 가장 따끈따끈한 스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리 중에 가장 가성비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가격도 신차 나올 때부터 가격도 착하고, 그런데 이제 이게 또 힘도 그렇고 파워가, 그리고 엔진이 투어링급에 들어가는 이런 것들이 같이 또 공유를 하기 때문에. 자, 주행거리는 34,094km 밖에 안 됐습니다. 34,094km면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짧죠. 16년식이니까 지금 그래도 9년차 아닙니까? 예. 자, 역시 다이나믹한 이 감성에 몸으로 올라오는 이 진동. 예, 다이나가 아마 할리 중에서는 진동이 가장 많이 올라오지 않나. 예, 이 고동감이, 할리는 뭐 진동 때문에 타잖아요. 진동 때문에. 그죠? 고동감 느끼려고. 와, 이거 살짝만 당겨도 그냥 차가 힘이, 와, 우와, 나가는 게 다릅니다, 진짜. 이래서 다이나요. 다이나믹한 주행을 한다. 이래서 다이나입니다. 예, 차가 막 당기니까 힘이 그냥 쭉쭉쭉쭉 칩니다. 살짝만 당겨도 그냥 이거, 오, 자, 2단, 3단, 와, 힘이 그냥 죽이네, 죽이. 쭉쭉쭉쭉. 아이고, 다이나스럽다, 진짜. <laughs> 브레이크도 잘 듣고. 자, ABS, 오케이. ABS, 오케이. 잘 듣습니다. 다닥 합니다. 자, ABS가 듣나 안 듣나 확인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브레이크를 지긋하게 쭉 눌렀을 때, 타이어에서 skid mark 소리가 나는지, skid 음이 나는지, 끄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예, ABS가 있으면 그 소리가 안 들리죠. 예. 소리가 나면 이제 ABS가 없다는 거예요. 고장이 났거나. 예. 자, 일단, 자, 2단.
좋아, 좋아, 좋아. 3단. 자, 미션도 좋고, 지금 3단 정도 났는데 지금 한 80km 정도, 80km 정도 속도가 되는데 이게 남아돕니다. 지금 힘이. 기아를 바꿀 필요 오히려 떨어뜨렸어. 남아돌아. 자, 쭉 당겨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몸이. <laughs> 몸이. 제가 핸들 지금 놓칠 뻔했어요. 이 꼭 터보차 타는 줄 알았네. 뒤로 탕 튕기는 힘이. 아, 좋네. 후들들하네, 힘이. 예? 힘이 후들들해. 좋습니다. 아, 차는 괜찮네. 다이나가 이게 재밌어, 차가. 자, 달려보겠습니다. 자, 핸들 꽉 잡아야 되겠어. 와, 2단, 3단, 좋아, 4단, 우와, 그렇죠. 형님이 또 위험하게 앞에 티맥스 형님이 또 신호 위반을 하고 가셨네. 여기 또 위험한데. 저는 안 합니다. 예, 신호 위반 안 했어요. 예. 자, 일단은 다이나 중에서는 가장 연식이 좋은 17년부터 아마 소프텔로 들어갔으니까 따끈따끈한 다이나로 보시면 될까. 그래도 뭐 9년이나 됐네. 거기다 주행거리 34,096km 현재 달리고 있는데 뭐 이 정도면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 또 상당히 짧은 편에 있고, 차는 제가 타보니까 거의 뭐 신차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잖아요. 그죠? 다루기 좋은 사이즈인데 여기다가 엄청난 엔진을 올려 놓으니까 힘이 주체를 하지 못한다. 예, 넘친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한 주행을 한다. 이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016년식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릿 밥 주행거리 34,000km, 요거 차량 상태 특특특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연빠바이크 연만장입니다. 자, 부장님, 요거 딱 타자마자 주체를 못 하겠더라고, 힘이.
네.
아, 힘이 너무 좋대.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잠깐 방심해가지고 2단에서 3단 바꾸면서 왼쪽에 힘을 살짝 뺐다가 뒤로 날아가 뻔했습니다. 와, 이 퉁 튕기는 힘이. 그래서 다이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이나믹한 주행을 한다잖아요, 이 차가. 그러니까 차량은 사실 뭐 팻보이보다는 살짝 작고 48보다는 살짝 크고 그 중간급 정도 있는 것 같은데 크기가.
아, 크기는 그렇죠. 엔진은 근데 맞습니다.
근데 엔진은 지금 103입니다. 103이면 몇 cc야? 1690, 거의 1700cc잖아요.
1690.
그죠?
맞습니다.
103 엔진이 이때 당시에 울트라에도 들어갑니다. 스그레도 들어가고.
맞습니다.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작은 덩치에 큰 엔진과 큰 토크바를 가지고 있는 요런 엔진이 세팅이 된다 하면 그런 힘이 남아 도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뭐 벤츠로 지금 제가 막 AMG를 좋아하다 보니까 벤츠로 지금 S63 AMG보다는 C63 AMG가 더 잘 나가잖아요.
그렇죠.
차가 작은데 엔진은 파워가 똑같으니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차량은 뭐 엔진, 미션, 클러치, 뭐 다 정상적으로 ABS 브레이크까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습니다.
네.
예, 차량 상태 너무 좋더라고요. 자, 얼마입니까?
지금 1,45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빠바이 쿠폰.
쿠폰 시원하게 적용해서 70만 원 적용해서 1,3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항상 애매하게 쿠폰을 주십니까, 그럼. 아, 1,400만원, 예, 용달비 좀 더 하시라고.
애매하게 드리고 1,400 받고 싶은데, 예.
<laughs> 그러면 1,400에 용달비 하시라고 20만원 더 빼드리겠습니다. 이게 느낌 좋지. <laughs> 아니에요.
<laughs> 느낌적인 느낌으로.
예, 저분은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가지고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면서.
네.
자, 세상 착하게 생겨가지고 고집은 아마 지구 최강일 듯 싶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AS를 뭐 잘해주고 막 그런 것도 고집이 또 워낙 또 탁 기준이 있는 분이라서 AS도 너무 잘해주시고 최고입니다, 우리 김 부장님.
그렇죠. 네. 380만 원.
1380만원.
네.
자, 위에 연락처 나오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앞에 계신 우리 김상현 부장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연식이. 자, 주행거리가.
2016년식입니다. 주행거리 34,000km 탔습니다.
자, 튜닝비.
대략 450만 원 정도 돼 있습니다.
자, 소모품 어떻게 된다고요?
앞타이어 70%, 패드 60%, 뒷타이어 70%, 패드 50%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오일은 3종 오일 교환되어 있습니다. 이 놈은
그래가지고 최종 가격.
최종 가격 1,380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 좋습니다.
네.
빨리 서두르십시오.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릿 밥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연산동 위치한 린바이크 부장 김상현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최강 동안, 우리 또 친절한 린바이크 김상현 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뭐 상호가 곧 바뀌지 않나요?
잠깐만요. 뭐 아직 뭐 계획 중입니다.
네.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까?
네.
아직까지?
네.
아니, 언제까지 준비를 합니까? <laughs> 자, 린바이크 김상현 부장님 또 간만에 나오셨는데 오늘 또 바이크 멋진 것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자, 첫 번째 바이크 뭡니까?
상남자 바이크입니다.
네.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자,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 몇 년식입니까?
네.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9,000km.
얼마요?
9,000km.
9,000km.
네. 그리고 옵션은 대략 한 500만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는 앞타이어 같은 경우는 70% 정도 남아있고, 패드도 그 정도 남아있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40%, 50%, 패드는 80% 이상 나와 있습니다.
튜닝비는 500만원.
대략 500만 원 이상. 네.
자, 9,000km를 했습니까?
9,000km.
9,000km. 뭐, 아직 뭐 길들이기도 끝나지 않은,
네, 8,000km의 점검 다 지금 할리에서 다 바꿔놓은 차입니다.
그렇죠. 새 차입니다. 새 차. 자, 상남자의 바이크 브레이크아웃 모델.
그렇죠.
자, 기본적으로, 자, 이게 LED 라이트는 탑재돼서 나옵니다. 22년식이라 그랬죠.
그렇죠.
자, 올리브 그린.
미네랄 그린.
아, 미네랄?
네.
아, 미네랄. <laughs> 올리브 그린 색상이 아니고, 미네랄 그린이랍니다. 자, 쇼바 양쪽 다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휠이 좀 커졌나요?
아니요.
원래 지 사이즈가 이런데 이게 21인치, 20, 예?
네, 지 사이즈입니다. 21. 21.
21이죠.
네.
아. 자, 휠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엔진룸 크롬들 뭐 볼 것도 없어요. 뭐 새 차라서 머플러 순정이고요.
네, 순정입니다.
예, 뒤쪽에 머플러 가드가 검정 유광 처리되어 있는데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 휀다 부분 뭐 번호판 다이 뭐 다 새거고, 좌측에 스윙암 백이 또 가죽으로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네. 까만색보다 이 색이 좀 이쁘네, 가방이. 그죠?
그렇죠.
벨트 커버 좋고, 그리고 좌측에 엔진 블럭 열판 깨끗하죠. 무구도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primary 크롬 상태 좋습니다. 자, 시트도 다 새 거예요, 새 거. 다 새 거죠.
네, 시트도 보시면 다 새 겁니다.
네. 자, 그리고 기름 탱크 상당히 좋고요. 그립도 뭐 비싼 거 들어가 있네. 카오나 여성 그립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아, 시트도 한번.
Tandem 시트도 예, 좋습니다. 자, 뭐 특 A급이죠. 이 정도면 새 차입니다. 새 차. 뭐 솔마크라든지 뭐 장기스 이런 거 거의 없고요. 뭐 제대로 콩도 없죠, 이거.
네.
예, 완전 새 차입니다. 튜닝이 아까 500 정도 된다 그랬죠.
네, 그 정도.
예, 어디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튜닝이?
지금 앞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위에 보시면 할리 정품으로 열선 그림.
예, 카오나 여성이 비싸요. 이거 100만 원 넘어갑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봅시다. 알루스 거치대 무선입니다. 무선. 예, 그리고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림 이글 플러그 선.
예, 점화 플러그.
네. 그리고 코일 커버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shift linkage 되어 있고요.
시프트. 예,
그리고 엠파이어 컬렉션으로 발판하고 foot peg랑.
예. 이게 거의 CVU급 아닙니까? CVU에 들어간 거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맞죠?
네. 그리고 더비 커버.
더비 커버.
네.
그리고 저쪽 이쪽에 보시면은 시텍 연장선, 그리고 열선 잭이랑, 예, 그리고 할리 정품 스윙암백.
시텍, 열선 조끼채까지, 스윙암백,
예, 그리고 위에 보시면 멀티 등받이.
멀티등받이,
네. 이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그리고 엑셀 캡 되어 있고요.
엔진가드, 엑스캡,
예, 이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같은 경우는 이제 뱅킹 각을 조금 누우시면, 예, 되니까, 예, 그거 하나 있습니다.
아, 코로 돌면서 밑에 좀 되겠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 있잖아. 투채는.
블랙박스 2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제법 많이 들어가 있다. 그죠?
예, 이쪽에 보시면은 똑같이 엠파이어 컬렉션으로 풋페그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래갖고 500 정도 튜닝이 되어 있다.
네.
그죠? 기본적인 튜닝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받이가 이게 또 워낙 파워풀한 또 차량이기 때문에, 필수죠.
그렇죠, 그렇죠. 필수입니다. 네.
예, 없으면은 등이 뒤로 밀릴 수가 있으니까.
밀립니다. 네.
그래서, 멀티 등받이까지 장착해놨다. 튜닝비 500.
500 정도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주시죠.
네.
자, 이게 또 시트고가 낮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우리 김 부장님 키가 168이죠.
네. 그렇죠.
예. 자, 근데 발바닥 어떻습니까?
그냥 접히죠.
다 닿죠, 그죠?
네.
예. 자, 시동 큐. 자, 구동. 아, 깜빡이 한번 주시고, 반대쪽 쌍라이트 한번 주시고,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반대쪽 브레이크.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일단 머플러는 순정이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순정이라서 소리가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딱 적당한 소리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리고 다 정상, 새 차라서 뭐 다른 거 체크할 부분이 없습니다. 깜빡이, 라이트, 테일 램프 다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네.
자, 시운전하고 왔습니다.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상남자 하면 또 바로 이 바이크 아니겠습니까? 자, 2022년식입니다. 상남자의 바이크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 자, 요거 테스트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린바이크 김상현 부장님이 판매하는 바이크인데 그냥 뭐 탱크만 봐도 새거네, 새거. 새 타이어. 아, 새 타이어란다. 죄송합니다. <laughs> 새거. 코팅. 와, 이거 뭐 기름 탱크에 코팅이 살아있네, 코팅이. 예? 발판, 와, 발판 전부 다 CVO 들어갔어요. 기가 차네. 아, 주행거리가 만 킬로도 안 됐습니다. 8,995km. 8,995km. 그래서 깨끗한 거. 올리브 그린이죠, 이 색상이. 2022년도에도 올리브 그린이 나왔네요. 18년도 올리브 그린 색깔 나온 것 같은데. 8,995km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요거 테스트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타보거나 자시거나 할 게 있겠나요? 새 차인데. 예? 타보거나 자시거나 할 거 있겠어요? 새 차인데. 자, 자, 2단. 우와, 우와. 브레이크아웃을 왠지 이렇게 감고 싶습니다. 와, 우와, 브레이크 잘 듣고. 자, 일단 유턴, 유턴. 아, 좋아, 좋아, 좋아. 상남자 바이크 딱 엎드려 가지고 일단 자, 2단, 3단. 아, 좋아. 아, 무서워. <laughs> 겁나 잘 나갑니다. 겁나 잘 나가요. 그리고 의외로 저는 뭐 그렇게 불편한 것 같은데, 응? 의외로 포지션이 뭐 이 시내 주행용이다 보니까, 시내 주행을 많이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장거리가 힘들다 힘들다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장시간 타면은 좀 불편하신데, 요 뒤쪽에 이제 등받이 요게 또 한 수 안에 꼭 또 등받이를 해놔야 돼. 그래야 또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편안한 주행을 하지 않을까. 코너도 뒷바퀴가 굵은데도 뭐 쑥 미니까 돌아갑니다. 무리 전혀 없어요. 막 100km 살짝 넘은데도 저런 코너 그냥, 아, 거칠다 거칠어. 역시 상남자라. 예? 멋있는 남자는 이 방방방 브레이크아웃 타야 되는 거야. <laughs> 좋네요. 아, 이게 땡기니까, 마초 감성이 막 올라오는 것 같네. 예, 그래서 상남자 상남자 하는 거라. 좋습니다. 8999km. 키로수도 이제 4km만 더 가면 9000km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이거 빨리 이제 여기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8999km라서 뭐 체크하고 묻고 따지고 말 할 그런 키로수는 아닙니다. 지금 엔진 소리도 들어보시면은 그냥 뭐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신차고, 아, 감성 있네. 지금 그냥 그 뭐야 이거 흡기도 그렇고 머플러도 지 건데 순정인데도요. 좋습니다. 차가 그냥 감성이 힘이 파워가 그냥 소리도 순정 머플러인데도 그렇게 작게 느껴지지도 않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2단, 3단. 아, 재밌는데? 아니, 똑같은 엔진을 쓰는데도 이 참 나가는 주행 질감이 다르네. 울트라나 뭐 팻보이도 그렇고 뭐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은, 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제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약간 진짜 마초적인 상남자 같은 그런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아, 안 달리면 안 될 것 같은.
좋습니다. 2022년식 횟수로 3년차 돼가는 차량이고, 뭐 주행거리가 8,997km 이제 달리네요. 예, 신차급 컨디션이라서 키로수가 짧아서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묻고 따질 필요가 없는 차량이네요. 자, 차량 상태 완전히 새 차다. <laughs> 완전히 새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2022년식 예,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툭툭툭 A급이다. 자, 부장님, 상담자의 바이크란 걸 제가 또 알고 타니까, 와, 이 마초 감성이 나도 모르게 그냥 막,
네. 지나갈 때 봤는데 간지나시던데요.
나도 모르게 그냥 땡겨지더라고요.
<laughs>
아, 땡기고 싶어요. 그리고 의외로 브레이크아웃이 뭐 조금 뭐 시내 주행을 우리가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장거리 투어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설명도 들었고 타시는 형님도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있던데, 저는 뭐 의외로 괜찮던데, 네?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그리고 등받이가 있으니까 또 오히려 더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와, 감성이. 그리고 코너도 T타이어가 저기 몇이죠? 240인가요?
240입니다.
예, 약간 좀 굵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코너바리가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잘 돌아 나갔습니다.
네.
그리고 새 차라서 굳이 뭐 짚어볼 부분은 없었다. 차량 상태 툭툭툭 A급이었다.
A다.
자, 금액 얼마입니까?
금액이 저기 2,800만 원 지금 측정을 했습니다.
바바이 쿠폰 얼마죠?
바벨 쿠폰 시원하게 시즌 준비해서 100만 원 적용해서 2,700만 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2,700이면 괜찮죠?
괜찮죠? 보셔도 됩니다. 인터넷 다 보시고 하셔도 됩니다.
2022년도에 이 차가 얼마였습니까?
3,800 정도 했습니다.
3,800.
네.
거기다가 옵션비 500 들어갔으면은 4,300만짜리네요.
네. 그렇죠.
그죠?
네.
취등록세는 그냥 제껴두더라도 4,300인데 지금 얼마?
맞죠.
2,700.
2,700.
그러면 얼마 빠졌습니까? 1,600만원.
그렇죠.
9,000km 타고, 원래 9,000km 타면 900만원만 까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근데 1,600이면 엄청난 거 안 까지.
맞죠.
묻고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요거 이제 가져가셔가지고, 뭐, 지금도 옵션 한 500만원 들어가 있으니까, 뭐, 충분하긴 한데, 그냥 좀 더 꾸미고 싶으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튜닝하는 또 해가면서 그렇게 타시면 되죠.
네.
그죠? 안 그렇습니까?
더 이상 근데 제가 봤을 때 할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머플러 빼고는 할 데가 없는데 머플러는 지금 순정이니까 지금은 순정이
예, 그래, 맞아요. 요즘은 튜닝 법안이니 어떤지 뭐니 그런 말들이 아직까지 뭐 시행은 안 됐긴 한데, 순정은 일단은 마음은 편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마음은 편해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타보니까, 오픈 흡기가 있잖아요.
네. 네.
저기 지금 순정이 오픈 흡기인데, 저기서 또 이렇게 빨아들이는 그런 소리가 상당하고, 그리고 순정 머플러인데도 나름 또 이렇게 배기량 있다 보니까 고동감이 있더라고.
그렇죠. 슉슉 소리가 나죠. 네. 네.
그래서 뭐 저는 타는데 크게 어색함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2700 가격 좋다.
네.
빨리 서두르십시오.
네.
우리 또 김상현 부장님이 뭐 어련히 알아서 가격 책정하지 않았겠습니까?
맞습니다.
빨리 서두르십시오. 자, 위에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연식이, 자, 주행거리가,
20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9,000km 탔습니다.
자, 튜닝비, 자, 소모품 변덕 없어요?
대략 500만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손댈 거 없습니다. 네.
가져가서 기름 넣고 타시면 됩니까?
네, 맞습니다.
자, 요거 최종 가격.
2,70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할리데이비슨 상남자의 바이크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